십이 세기 후반 고려는 무신들의 칼날 아래 휘청거렸습니다. 아버지의 왕위를 빼앗긴 채 쓸쓸히 퇴위한 명종. 그의 손자로 태어난 회안공은 태어날 때부터 불안정한 시대의 무게를 짊어져야 했습니다. 궁궐의 화려함은 바래고 왕실의 권위는 땅에 떨어져 있었습니다. 어린 회안공은 할아버지 명종의 곁에서 잃어버린 왕권의 그림자를 보며 자랐을 것입니다. 그의 눈에는 무신정권이 드리운 깊은 어둠과 그 속에서도 살아남아야 하는 왕족의 숙명이 새겨졌습니다. 명종은 손자의 손을 잡고 희미한 왕관의 무게를 전해주는 듯 조용히 역사의 흐름을 이야기합니다.
시간이 흘러 회안공은 명종의 동생이자 그 뒤를 이어 왕위에 오른 신종의 사위가 됩니다. 이는 단순히 두 남녀의 혼인이 아니었습니다. 명종의 직계손자인 회안공과 현왕 신종의 딸이 결합함으로써 무신정권의 감시 아래 놓인 두 왕실 가문이 서로의 입지를 강화하려는 정치적 계산이 깔린 동맹이었습니다. 결혼식은 엄숙하고 조용하게 진행되었습니다. 화려함보다는 긴장감이 감돌았고 혼례복을 입은 회안공과 신종의 딸은 서로에게서 미래에 대한 불안과 기대를 동시에 엿보았을 것입니다. 이들의 결혼은 찢겨진 왕실을 어떻게든 이어보려는 희미한 희망의 끈이었습니다.
회안공이 젊은 시절을 보낸 시기는 바로 최충헌이 고려를 지배하던 무신정권의 정점기였습니다. 왕은 허수아비였고 모든 권력은 최충헌의 손아귀에 있었습니다. 회안공은 왕족으로서의 자존심과 현실적인 생존 사이에서 끊임없이 갈등해야 했습니다. 그는 무신들의 눈을 피해 조용히 역사의 흐름을 관찰하고 왕실의 권위를 회복할 기회를 엿보았습니다. 때로는 최충헌의 연회에 참석하여 겉으로는 순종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그의 내면에는 무신들에 대한 깊은 번민과 견제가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회안공은 마치 얼음 위를 걷는 듯 한 발 한 발 신중하게 움직였습니다.
왕손이자 왕의 사위라는 지위는 회안공에게 명예와 동시에 무거운 족쇄였습니다. 그는 왕실의 핏줄로서 마땅히 가져야 할 권력을 누리지 못하고 오히려 무신들의 눈치를 보며 살아야 했습니다. 밤이 깊어지면 회안공은 고요한 궁궐 처마 밑에서 멀리 떨어진 개경의 야경을 바라보곤 했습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조상들이 지켜온 왕조의 영광과 지금의 무력한 현실 사이의 간극이 끊임없이 고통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의 역할이 당장의 반란이 아니라 억압받는 왕실의 명맥을 잇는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그의 고뇌는 곧 인내와 침묵의 힘으로 변해갔습니다.
회안공은 결국 왕위에 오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삶은 무신정권이라는 거대한 파도 속에서 고려 왕실의 핏줄을 잃어간 중요한 이정표였습니다. 그는 난세 속에서도 자신의 자리를 지키며 자녀들을 통해 왕실의 맥박을 뛰게 했습니다. 그의 생존과 가문의 유지는 혼란스러운 시기에 고려 왕실이 완전히 단절되지 않고 후대에 희망을 품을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였습니다. 회안공은 영웅적인 업적을 남기지는 않았지만 거친 폭풍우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왕실의 씨앗을 뿌려 다음 시대를 준비한 조용한 수호자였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역사의 격랑 속에서도 묵묵히 자신의 역할을 다한 많은 이들의 삶을 대변합니다.
다음 이야기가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주세요.